자, 여기까지 이제 어려움이 없죠. 아, 무슨 뜻이구나. 그래서 그냥 굳건하게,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하고 그러면, 아, 왠지 뭐 이해가 할 것 같으면서도 구체적으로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게 뭔가? 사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해보라고 하면 말하기 되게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원문으로 풀어보면은, 아, 그 자리에서 피하지 말고 그 자리를 지키면서 어, 마귀를 대적하는 것을 얘기하는구나라는 것을 여기 분명하게 알 수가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옵니다. 여기 보면 그 이유가 나와요. 에이도테스. 에이도테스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분사라고 돼 있어요. 분사. 그리고 어떤 단어에? 예, 오이다라는, 그쵸. 오이다라는 동사에 지금 분사로 돼 있어요. 그러면 이 오이다라는 동사는 알다인데 어떻게 안다? 예, 오이다라는 동사는 어떻게 아냐면 의심의 여지 없이 아는 걸 얘기해요. 그래서 상식적으로 알다, 직관적으로 알다, 그렇게 아는 것을 이제 오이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흔하게 아는 어, 기노스코라는 단어하고는 다르다 그랬어요. 그거는 경험을 해서 알아가는 거고, 오이다는 그러한 경험이 필요 없이 그냥 어떻게 됐든지 간에 그냥 이제는 아무런 의심의 여지가 없어. 그래서 뭐 생각할 것도 없어. 그냥 바로 아는 거를 오이다라는 동사가 어, 의 의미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렇게 안 돼요. 그러니까 의심의 여지 없이 안 돼요. 그러면은 이 오이다라는 동사가 나오면요, 그냥 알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되겠죠. 아는 내용이 나와야 되겠지. 그래야지 얘기가 되겠지. 그래서 우리 성경도 보시면 앎이라가 맨 끝에 나왔어요. 앎이라. 근데 사실 요 단어입니다. 에이도테스. 오이다. 오이다라는 동사 나오면 무조건, 아, 지금 보면은 너희들 얘기를 하는 건데 이인칭 복수잖아요. 너희들에 관한 얘기를 해요. 너희들에 관해서 얘기를 하면서 신자들이 당연하게 하나도 의심하지 않고 그렇게 아는 내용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그런 내용이 뭐겠어요? 그래서 이 아는 내용을 표시하는 무슨 뭐가 나와야 돼요. 뭐뭐를 알기 때문에. 그래서 요 오이다라는 동사 뒤에 여기 보시면 지금 어떻게 연결이 돼 있냐면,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 에이도테스 한 다음에 에이도테스 여기에 뭐가 연결되는 거냐면 뭐뭐를 알다 할 때 뒤에 어떤 구조로 돼 있냐면요. 어, 부정사로 돼 있어요. 부정사. 그래서 플러스 부정사의 이런 어떤 구조로 나타나고 있어요. 이 부정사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 아는 것의 내용을 얘기해요. 너희들이 아는 것이 이거 이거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 이제 부정사를 쓰게 돼요. 자, 여기서 이 원문에서 부정사가 어디 있어요? 예, 여기 있죠. 예, 부정사가 여기 있어요. 요게 부정사입니다. 그런데 되게 문장이 길어요. 아는 내용이 지금 우리 성경에도 보니까 아는 내용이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동사가 이게 부정사라서 얘가 이제 동사 역할을 하게 돼요. 근데 이제 내용이 많습니다. 근데 에이도테스하고 맨 처음에 나오는 그 단어를 볼게요. 그럼 뭐가, 뭐가 나오냐면 얘가 나와요. 자, 타 아우타. 타 아우타는 무슨 뜻이냐면 같은 것들이란 뜻이에요. 같은 것들. 같은 것들. 근데 얘가 격이 무슨 격인가 보세요. 주격, 소유격, 여격, 목적격, 무슨 격? 무슨 격? 주격일 수도 있고 목적격일 수도 있어요. 생긴 거로 보면 타 아우타가. 근데 여기서 주격일 수가 있겠어요? 주어는 누구예요? 주어는. 전체 문장의 주어는 누구예요? 너희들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주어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격이냐면 지금 여기에 목적격입니다. 목적격. 같은 격을 하고 목적격으로 돼 있어요. 목적격 하면 항상 을, 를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어, 여기서는 을, 를이라고 번역하면 안 돼요. 그러면 부정사가 있고요. 뭐가 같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거냐면 목적격이 있는 이런 문법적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목적격은 어떻게 해석한다 그랬죠? 더더군다나 여기부터 볼게요. 에피텔레이스타이란 동사, 이 부정사부터 보면 더 알기 쉽습니다. 얘는 어떻게 돼 있어요? 어떤 단어에? 에피텔레오. 텔레오라는 동사에 뭐로 돼 있어요? 어, 그런 거 말고 문법 그 동사가 동사 분해를 한 게 어떻게 돼 있어요? 그렇죠. 시제는 현재, 그 다음에 수동태로 돼 있어요. 자, 이거 동사의 의미, 시제, 태 다 엄청 중요합니다. 여기서. 세 개는 꼭 꼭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자, 이 동사는 ἐπιτελέω라는 동사의 어, 수동태로 돼 있어요. 수동태. 수동태고 얘는 지금 뭐로 돼 있냐면 부정사라고 돼 있어요. 부정사. 부정사. 자, 그리고 여기 부정사라고 그랬죠. 근데 얘가 무슨 태라고요? 수동태예요. 수동태인데 그 수동태 뒤에 목적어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한 경우도 있긴 있다 그랬어요. 수동태가 나왔어. 수동태 뒤에는 대부분 목적어가 없어. 을를이 없어. 왜냐하면 수동태를 만들 때 직접 목적어로 쓰였던 을를이라는 애를 뭐로 만들어요? 주어로 만들기 때문에 수동태 동사가 있을 때는 목적어가 없어요. 많은 경우에. 물론 있을 때도 있어요. 목적어가 두 개 있을 때. 근데 대부분은 이제 없어지게 돼요. 그래서 여기 있는 목적격이 이 ἐπιτελεῖσθαι라는 이 동, 이 부정사의 목적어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럼 목적어가 아니면 뭐죠? 그렇죠. 여기 있는 목적어는, 자, 헬라어에서는 부정사를 표시할 때 부정사의 뭐라고요? 의미상의 주어. 의미상의 주어를 표현할 때 영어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뭐 for, 뭐 어쩌고 of 이런 걸 쓰고 to 뭐 이렇게 쓰잖아요. 이렇게 쓰는데 헬라어에서는 for, of 이런 거를 안 쓰고 의미상의 주어를 표시할 때 부정사 옆에 뭐가 붙게 되냐면 목적격을 쓴다는 말이에요. 목적격을. 그러면 이 목적격, 이 의미상의 주어는 주어니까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이 부정사의 주어로 해석을 해야 돼요. 주어로. 주어로 해석해야 돼요. 그럼 주어부터 볼게요. 같은 것들이 이렇게 이렇게 되어지는 것을 안돼요. 같은 것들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성경에는 뭐가 그러냐면 동일한 고난이라고 그랬어요. 동일한 고난. 나오죠? 동일한 고난. 자, 여기 같은이란, 같은 고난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동일한 고난이라고 돼 있고요. 우리 원문에서 보면 어떻게 되냐면 같은 것들, 타, 아우타, 같은 것들, 그리고 뒤에 보면은 소유격으로 돼 있어요. 소유격으로 돼서 소유격이 이 πάθημα가 뭐냐면 고난이죠. 고난들의가 되는 거예요. 소유격이니까. 그러면 그대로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면 어떻게 돼요? 고난들의 같은 것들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 그 성경은 이제 굉장히 그 잘 하여 놓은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번역이 잘 된 거예요. 어, 그런 말이 좀 이상하잖아요. 고난들의 같은 것들이 이상하잖아요. 그 동일한 고난이다라고 이제 우리가 한글로는 번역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이 그 헬라어로는 동일한 고난이라고 표시를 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동일한 말이 어, 있겠어요? 없겠어요? 형용사가 같은이라는 형용사가 왜 없겠어요? 있겠죠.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그리고 요것도 뒤에 있는 그 소유격을 안 쓰고, 그러니까 고난들의 같은 것들 하지 말고 같은 하고 여기를 뭐로 하면 되냐면 παθήματα 이렇게 명, 명사로 그냥 명사의 목적격으로 그냥 두면 αὐτά가 뭐가 되냐면 형용사 같은 역할을 하게 돼요. 근데 여기선 그렇게 안 돼 있어. 그대로 여기가, 여기가 소유격이기 때문에 고난들의 같은 것들이라고 원문에는 써 있는 거예요. 헬라어로도 동일한 고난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리고 그게 사실은 더, 어, 그냥 더 보통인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 어색하게. 고난들의 동일한 것들. 이상하잖아. 그렇게 우리 한글로 쓸 수가 없어. 헬라어는 가능해. 그러니까 그 뜻은 뭐냐면 이퀄이야. 동일한 고난이란 뜻이야. 근데 헬라어로도 동일한 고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안 하고 고난들의 똑같은 것들을 이라고 표현을 해요. 제가 이제 이 정도 설명드리면 벌써 이제 많이 들으셨기 때문에 강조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맞아요. 강조한 거예요. 뭐를 강조한 거겠어요? 고난을 강조한 거예요? 같은 것을 강조한 거예요? 같은 것을 강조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어, 동일한 고난 맞는데 동일한 고난이 그냥, 그냥 동일한 고난이 아니라 이 베드로가 쓰면서는 아주 똑같은 고난이야 라고 얘기하고 싶어서 이런 방식을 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 이제 소유격의 용법 중에서 요 소유격 용법 있잖아요. 여기 παθημάτων이 고난들의 하고 소유격으로 돼 있잖아요. 이걸 보고 이제 음, 아시는 분은 참아, 찾아보세요. 거꾸로 용법입니다. 예, 여기까지만 하고 더 자세한 내용은 어, 예, 안 할게요. 이미 다 설명드렸던 거 옛날에 그런 용법이 있다는 거는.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는 얘기를 하면서 너희들과 아주 똑같은 고난을 다른 형제들도 다 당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직까지 뭐가 아직 안 풀렸는데 안 풀렸냐면 다른 형제들이 똑같이 고난을 받는다고 그래서 나한테 뭐 그렇게 위로가 안 돼. 위로가 됩니까? 내가 만약에 지금 굉장히 힘들어요. 옆에 사람이 힘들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나한테 무슨 어, 좀 위로가 되고 내가 그래서 믿음에 굳건하게 서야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옆에 형제가 같이 힘들다는데?
아직 이제 그 문제가 풀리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대한 해답은 어디서 풀리게 되냐면 요 동사에서 풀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주어라고 그랬어요. 동일한 고난이, 우리 성경은 을이라고 돼 있어요. 을. 근데 여기서는 수동태로 돼 있어서 동일한 고난이 이렇게 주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누구누구 이 동사를 먼저 봐야 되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 여기 여격이 나오는데 그 여격은 이 동사랑 어, 동사를 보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주어를 해석하고요. 똑같은 고난이 ἐπιτελεῖσθαι 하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요거부터 보고 갈게요. 그럼 아까 써드렸는데 ἐπιτελέω라는 동사의 현재 시제고 수동태라고 돼 있어요. 그럼 ἐπιτελέω라는 단어를 볼게요. ἐπιτελέω는 자, 이제 아시겠죠? 어떤 단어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일단 ἐπί라는 접두어가 있어요. τελέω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ἐπί는 어떤 뜻이 되겠냐면 이 τελέω라는 뜻은 무슨 뜻일까요? 그쵸? 예, 성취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쵸? 자, 이 단어, 이 단어, τελέω라는 이 동사는 어느 명사에서 왔습니다. τέλος에서 왔어요. τέλος. τέλος라는 명사에서 만들어진 어, 동사가 돼요. 그러면 τέλος라는 단어는 무슨 뜻?
온전한 거, 완성.
목표, 목표, 목표. 그래서 τελέω라는 다, 어, 이 동사는 그러니까 이루다, 성취하다 라는 뜻이에요. 이루다, 이루다가 뭘 이루다, 이룬다는 거예요. 원래 계획했던 목표를 달성하는 게 이루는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 단어 속에는, τελέω라는 동사 속에는 어떤 기본 개념이 있어야 되냐면 목표라는 개념이 기본적으로 있어야 돼요. 목표를 이루는 거지 그게 없으면, 목표가 없으면 이루고 성취한다는 말이 의미가 없어져요. 뭐를 이루는데, 뭐를 성취하는데. 자, 그래서 ἐπιτελέω에 보면 일단 이 τελέω의 뜻하고 ἐπιτελέω의 뜻이 같습니다. 이루다, 성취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목표라는 단어를 생각해야만 하는, 하는 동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목표한 것을 이루다, 목표한 것을 성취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제 ἐπί가 들어있으면 앞에 접두어가 들어있으면 두 가지 뜻이에요. 뭐뭐뭐뭐 위에, 그러니까 첨가한다는 뜻이 있고요. 또 하나는 뭐, 음, 무슨 뜻이죠? 뒤에 있는 이 동사를 강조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면 이 동사를 강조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루다 라는 동사를 어, 성취하다라는 동사를 강조하면 어떻게 돼요? 완전히 이루다. 뭐 완전히 성취하다. 자, 그런 뜻을 갖게 되는 거죠. 완전히 이루는 거야. 그런데 여기에 이제 텔로스가 있는데 텔로스가 목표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목표를 이루는 건데 그 목표는 목표는 무슨 목표일까요? 여기서 암시하고 있는 목표는 뭘까요? 여기 보세요. 지금 같은 고난들이 이게 수동태예요. 수동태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가 채워지고 있는 거야. 얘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야. 이루어지고 있어. 이루어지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원래의 목표가 있어. 그것들을 지금 이루고 있다는 얘기야. 그것에, 그것이 이, 누구의 목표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의 목표가 있었다? 동일한 고난. 고난의 목표가 있었어. 그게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중이야? 이루어지고 있는 중이야. 이루어지고 있는 중이야. 라는 말을 표현하는 것이 지금 에피텔레오가 돼요. 당연히 수동태가 되니까 지금 주어가 누구기 때문에 고난이 주어가 되잖아요. 고난들의 같은 것들이지만 동, 동일한 고난들이라고 그랬거든요. 그 고난들이 그네들이 어떻게 되냐면 자기가 채우는 게 아니죠. 고난들이 채워지고 있고 이루어지고 있고 성취되고 있대. 근데 지금 무슨 시제가 무슨 시제야? 현재 시제로 돼 있죠. 그럼 현재 시제는 뭐를 얘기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헬라어 시제의 현재는 계속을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어, 어떤 고난이 있어. 근데 얘는 그냥 목표가 없이 그 그냥 신자들만 힘들게 하는 그게 아니라는 얘기야. 고난에는 뭐가 있다? 목표가 있대. 목표는 누가 세웠겠어요?
하나님께서
여기 마귀하고 이제 뭐 나오는데 마귀가 우리의 그 고난의 목표를 세웠겠어요? 그게 채워, 그 얘기 아니겠죠. 그러면 여기에 이 단어 속에 숨어있는 목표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목표일 거예요. 누구에게? 누구에게 정해놨어? 고난에게. 고난, 너는, 너는 신자들을 위해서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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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가 있어. 그것을 어, 이루어야 돼. 라고 하나님께서 생각하신 거죠. 그러니까 고난이라는 게 목적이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힘이 없어서 신자들이 고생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니야. 하나님은 그 고난을 허락하시는데 다 뭐가 있어? 목표가 있어. 목표. 이유가 있어서 나는 목표가 있다고 생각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유가 있어 하면 잘못 이해할 수 있어. 이렇게 누가 그 고생을 해. 그러면은 사람들이 어, <laughs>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이제 이유를 <laughs> 얘기하죠. 뭐 때문에 그렇다. 뭐 자기가 뭔가를 어, 그 사람이 잘못했기 때문에 그렇다든지 그렇게 얘기해서 그 약간 그 성경에서 말하는 그거하고 어, 조금 뉘앙스가 달라지는 것 같아. 이유라면은 뭐 좋은 이유도 있겠지만 아 사람 고생을 많이 하면 아 무슨 이유가 있겠지. 그게 아닌 거예요. 목표는 그게 아니에요. 목표는 뭐예요? 이유하면 그 사람의 어떤 그, 그 사람에게 뭐가 달려있는 것 같아요. 고난을 당하는 신자에게. 그런데 목표가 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목표가 있다 그러면 달라, 얘기가. 신자가 고난을 받았는데 그것은 자기의 어떤 뭐 죄라든지 그것 때문이 아니라는 거야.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지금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어. 그래서 그것을 이루는 과정인 거야. 거기에 쓰임 받는 게 뭐냐면 바로 고난이란 도구라는 것을 여기서 얘기해주는 그런 아주 굉장히 중요한 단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